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, 제요. 자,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액괴들을 모두 소개하고 만져볼 거예요. 자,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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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짜잔. 뚜뚜뚜뚜뚜뚜 뚜뚜뚜. 자, 그럼 오늘도 같이 재밌게 놀아볼까요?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
전화 오면 할머니 바꿔줘.
네.
만약에 그거 하면 전화 안 오지?
아니, 와요.
와.
자, 여러분. 자, 그럼 오늘 함께 액괴를 만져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거는 조스바액괴예요. 조스바액괴 먼저 만져볼게요. 우와, 진짜 예뻐. 이 조스바액괴가 그 굳었어요. 굳었어요. 이렇게 조스바액괴가 있고요. 조스바액괴 아이스크림 시리즈예요. 이 액점은 손으로 못 만져요. 이 액점은 손에 너무 묻어가지고 손에 너무 많이 묻으니까 이걸로 할게요. 이 액점은 토피카나 슬라임의 액점이에요. 토피카나 슬라임. 이건 토피카나 슬라임의 그 포도. 이게 지금 이렇게 연보라인데 분홍색 같아요. 진짜로요. 있잖아요, 이게 이상하게 다른 색으로 보이잖아요, 카메라로. 자, 이렇게 있고요. 얘는 제가 로션으로 발라가지고 이거 로션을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이상한 액괴가 됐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액점은 스크류바 액점이에요. 이 액점 스크류바 액점이에요. 자, 예! 오! 우와!